이번에는 소장과 관련된 대표 근육인 대퇴직근에 대해서 운동과 스트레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퇴직근 스트레칭 방법으로는 어, 옆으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무릎을 이렇게 대고 앉으신 상태에서 자, 발을 조금 앞으로 전진시키고 자, 이쪽이 늘어날 수 있도록 쭉 앞쪽으로 이 자세를 유지하고 십 초 동안 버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발을 조금 앞쪽으로 위치하고 체중을 앞쪽으로 실어주면서 이쪽 허벅지 앞쪽이 늘어난다 생각하고 십 초 버텨주기 늘려주신 상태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허벅지 앞쪽이 늘어난다 생각하고 다시 그대로 늘려주기 십 초 쭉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왔다가 자, 한 번 더 자, 자세 잡아주시고 자, 상태로 쭉 앞으로 밀어주세요. 자, 밀어주고 자, 십 초 버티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와요. 이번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무릎 대주시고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이쪽 스트레칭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밀어주기. 십 초 버텨주기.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한 번만 더 내려 밀어주고 십 초 버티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돌아가고. 자, 이번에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어, 대퇴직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 롤러로, 자, 바닥에 폼 롤러를 대주시고, 자, 그대로 그 위에 허벅지 앞쪽이 폼 롤러에 댈 수 있도록 위치시켜 주세요. 음. 음, 그 상태에서 자, 발이 땅에 대이지 않도록 살짝 들어주신 다음에 앞뒤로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열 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스톱. 발 치웠다가 다시 한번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탑. 다시 한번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스톱. 지금부터 대퇴직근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퇴직근 운동법으로는 어, 대표적인 운동으로 어, 스쿼트가 있습니다. 스쿼트 다들 많이 들여, 들어보셨겠지만 어, 가장 하체 운동의 기본이 되는 운동인데, 자, 다리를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시고 어, 발끝을 살짝 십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벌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 무릎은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살짝 바깥쪽으로 힘을 주시면서 어, 가슴은 들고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손은 어, 가슴 앞에 두시고 그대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여주시면 안 돼요. 어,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그대로 앉았다가 구십 도 될 때까지 앉아주시고 그대로 일어났다가 다시 한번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자, 옆에서 보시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이렇게 하는 동작인데, 자, 이 동작을 어, 처음부터 너무 깊게 내려가려고 하지 마시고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만, 본인이 버틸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어, 이 동작을 다 같이 십 회 정도 반복해 보겠습니다. 십 회 다 같이. 자, 준비. 자, 시작. 천천히 내려갔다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잠깐 쉬었다가, 자, 다시 한번 열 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다 같이 열 번. 자, 가슴 들어주시고, 자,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이렇게 해서 스쿼트, 대퇴직근에 대한 운동 스쿼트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소장과 관련된 복직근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트레칭으로는 바닥에 엎드리셔서 자, 무릎을 펴고 자, 명치를 들어주는 느낌으로 어, 허리를 꺾는다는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자, 명치를 위로 쭉 빼준다는 생각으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대로 십 초 동안 정지해 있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줬다가 다시 한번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줬다가 자, 한 번 더. 그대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톱. 천천히 풀어주고 자, 바로 이어서 복직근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누워주시고 자, 누우신 상태에서 어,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줄 거예요. <laughs> 다리를 구십 도로 들어준 상태에서 음, 팔에 깍지를 끼시고 자, 그대로 누워있다가 무릎이랑 팔꿈치랑 닿는다는 생각으로 같이 모아서 터치해주면 됩니다. 이때 다리가 너무 내려갔다 오지 않도록 구십 도 유지한 상태에서 위쪽으로만 해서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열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 준비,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쉬었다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이렇게 해서 복직근 운동과 스트레칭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복직근 운동과 스트레칭까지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